안녕하세요. 순화당입니다. 음, 여러분 오늘은 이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. 음, 왜 그러냐면 그 집에서 무슨 이유로 인해서 음, 이사를 나왔어요. 그런데 그 집으로 다시 들어가는 것은 이거는 어, 가스통을 가지고 어, 들어가는 거나 똑같 위험한 일이라 이 말이에요. 자, 내 집, 내 문서인데 내가 살다가 세를 내줬어. 그랬는데 내 형편이 어떻게 해서 다시 그 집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가스통을 안고 그 집을 들어가는 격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이사 온 집에 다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집뿐만이 아니에요. 자, 이사 나온 고을에 다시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. 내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에서 제가 살았는데 부산으로 이사를 갔어요. 이사를 갔는데 또 그래서 내가 지축동으로 다시 이사 오면 안 돼요. 도당과 집이 바뀌었는데 다시 그 도당, 그 고, 고을로 다시 들어가서도 안 되고 그 집으로 들어가서도 안 돼요. 그것은 어, 우환을 끌고 가는 형국이라서 그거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음, 이야기예요. 그리고 그렇게 한 사람들이 금전의 손재와 어, 가정의 불화와 건강을 잃은 많은 불행한 일들이 생깁니다. 단 여기에 이제 무조건 들어가면 안 된다가 아니라 십 년이에요. 내가 샀던 집에서 다시 들어가려면 십 년을 기다렸다가 다시 이사를 가면 십 년은 강산이 변했기 때문에 운기가 완전히 변했기 때문에 다시 들어갈 수 있어요. 또 내가 지축동 살다가 부산으로 이사 갔는데 십 년 있다가 다시 지축동으로 오면 아무런 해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님 이런 기본적인 상식적인 문제를 알고 있어요. 괜히 그, 그때 살았을 때 너무 잘 살아서 어디 가다 보니까 안 돼서 다시 그 집 터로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. 이미 터하고 그 고을하고 인연을 다 져서 인연이 없어져 버린 거야. 인연이라는 것은, 인연법이라는 것은 귀한 거예요. 나한테 복도 주고 명도 주고 돈도 주고 이런 귀한 기운들이 다 사라진 상태인데 그 집을 가면 없으니까 그런 기운들이 사람을 살기 위한 온기나 기운이 없어짐으로 다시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렇지만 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면은 다시 온기가 다시 생긴 거예요. 절기가 다 바뀌었고 강산이 바뀌었으므로 다시 새 집을 들어가는 거나 똑같은 기분으로 갈 수 있으므로 여러분 이런 거는 굉장히 중요하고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. 물어봐서 제가 집뿐만이 아니라 그 고을도 마찬가지예요. 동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그 동에서 그 동으로 이사가는 건 괜찮아요. 그 주에서만 이제 내가 일 동에 살다가 이 동으로 이사가고 다 같은 동이잖아요. 아파트도. 그런데 이렇게 지나버리면 완전히 지축동에서 예를 들어서 저기 무슨 응암동이나 아니면 뭐 다른 동, 난 이사도 잘 안 가봐서 모르겠어. 그 동에서 그 동으로만 움직여서 그렇게 구역이 틀려지면 그 구역에서 다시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고을에서도 도당 할머니가 있는데 도당의 군기를 다 그때 가면서 다 없어지고 갔는데 다시 들어온들 거기서 노력을 한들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므로 그렇게 굳이 이사를 다시 변동을 하려면 십 년이라는 세월을 기다렸다가 다시 들어가시던, 안 그러면 집으로 다시 그 내 집이었지만 어, 들어가려면 십 년을 다시 기다렸다가 들어가셔야지 일 년, 이 년, 삼 년 안에 십 년 안에 들어가면 무조건 그 집에 하고 인연줄이 전부 없어져으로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.
질문인데요.
네네.
그러면은 제가 이 집에 살다가 직장 문제로 나오면서 전세를 줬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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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다음 직장 그만둬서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게 또 마찬가지예요.
아, 그것도 안 돼요.
다시, 응. 내가 팔지 않은 채 다시 들어와. 내가 월세를 살다가 어, 어디서 돈을 부자로 벌어, 벌어가지고 그 집이 나왔어. 자, 지긋지긋해서 내가 그때 주인한테 지긋지긋해서 삼 년 만에 그 집을 사서 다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. 그것도 마찬가지야. 이거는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야만이 원상태로 돌아와서 우환이 끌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집을 넣었다가 정근을 갔다가 다시 기간이 끝나서 다시 본사로 와서 내 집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. 그 기간이 십 년을 넘어야만이 여러분은 아무런 불이익을 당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너무너무 일상에서 이것만 지키더라도 패가망신을 안 하는 거예요.
어, 진짜 중요한 정보네.
그러니까 여러분 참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